가압류와 채권양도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결정되나요? 가압류와 채권양도 중 우선순위 문제는 가압류 신청 시점과 채권양도 통지 시점에 따라 달라집니다. 일반적으로 가압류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법원의 임시 처분을 받는 것이고, 채권양도는 채권의 소유권이 이전되는 거래입니다. 만약 가압류가 먼저 이루어지고 그 후 채권양도가 되었다면 가압류가 우선하나, 채권양도가 먼저 이루어지고 가압류가 나중에 진행되었다면 양도받은 채권자가 우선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제삼자에 대한 채권양도 통지가 이루어졌는지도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되어 채무자가 누구에게 변제해야 할지 결정됩니다. 따라서 가압류와 채권양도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려면 각 절차 진행 시점과 통지 여부를 정확히 확인해야 하며 필요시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권장됩니다.